내 마음의 풍금의 조정석 씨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조정석 씨. 남우 신인상 내 마음의 풍금의 조정석 씨, 벽을 뚫는 남자 헤드위핑의 뮤지컬에서 팔색조 같은 자신만의 스타일을 구축해 나가기 위해 노력해온 조정석 씨입니다. 이번에 내 마음의 풍금의 시골마을 총각 선생님 역할로 남우 신인상을 수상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먼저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먼저 감사할 분들이 많은데요. 내 마음의 풍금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신 우리 김종원 대표님, 그리고 조광하 선생님, 김은정 감독님, 서병훈 선생님, 친형처럼 항상 아껴주는 우리 철영이 형, 그리고 내가 정말 사랑하는 만석이 형, 그리고 우리의 제일 큰 누나 정환이 형, 감사합니다. 엄마, 나 상 탔어요. 가족들에게 이 상을 바치고, 그리고 내 친구들 우리 미광 오총사 빼로 사랑한다. 그리고 하늘에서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저를 보고 있는 우리 아버지와 <clears throat> 그리고 내 조카 윤호한테 이 상을 바치겠습니다.